오늘의 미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지난주 미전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난해 칠월 이후 최대폭 증가하면서 이십이만 구천 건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전주보다 이만 칠천 건 늘어 삼 주 만에 증가세로 전환한 것이며 이는 최근 오 개월 사이 최대치입니다. 아직은 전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코로나 이전보다 낮은 수준이지만 자칫 고용시장 약화가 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미 전국 가솔린 평균 가격이 역대 최고가 행진을 이어가면서 갤런당 사 달러 구십육 센트를 기록해 갤런당 오 달러에 바짝 다가왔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일 달러 팔십구 센트 약 육십일 퍼센트나 급증한 것입니다. 가장 가격이 비싼 캘리포니아 주의 경우 이미 평균 육 달러를 넘었고 일부 지역은 갤런당 십 달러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주택담보대출 모기지 신청이 이십이 년 만에 최소 수준으로 들어서면서 부동산 시장의 과열이 진정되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한편 삼십 년 만기 모기지 평균 금리 역시 올해 초 삼 점 이이 퍼센트에서 오 점 영구 퍼센트로 크게 오른 상태로 주택 구매 수요 감소 징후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이 사십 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는 가운데 미국인 세 명 중 두 명인 육십육 퍼센트가 내년에 인플레이션 상황이 한층 더 악화될 것으로 비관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편 물가가 더 오르기 전 사재기를 하고 있다는 답변도 절반이 넘는 오십이 퍼센트로 집계되었습니다. 미 중산층 가정에서 자녀 한 명 양육하는데 거의 삼십만 달러가 든다는 조사 결과입니다. 또 오 세 미만 어린이 아이들의 육아비가 소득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조사 결과도 이어졌습니다. 연방교통부가 전기차 이용 확산을 위해 각 주를 연결하는 고속도로에 오십 마일마다 전기차 충전소 설치를 추진합니다. 차량 브랜드와 상관없이 충전소 이용과 결제가 가능하게 한다는 방안입니다. 미국이 대만에 일억 이천만 달러어치 무기를 추가로 수출합니다. 조 바이든 정부 들어 대만에 대한 미국의 네 번째 무기 수출입니다. 이에 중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을 위반하는 것이며 단호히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방부가 후천성 면역 결핍증인 에이즈 양성 판정을 받은 병사에 대한 차별 정책을 수십 년 만에 폐지했습니다. 이로써 에이즈 양성 병사도 해외 파병과 진급 등에서 차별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 십구 오미크론 변이의 새로운 하위 변이인 비에이 포와 비에이 파이브 두 종이 확산하고 있다고 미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가 밝혔습니다. 오월 이십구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두 변종으로 발생한 코로나 십구 감염 사례가 십삼 퍼센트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뭐? 이거 왜 이렇게 싸?
미주 한인여행사 오픈 기념 터키 팔 박 구 일 투어 천육백구십구 달러에 모십니다. USKN 방송의 협찬으로 최저가격에 진행되는 이번 터키 투어. 국내선 비행으로도 이동해 편안히 모시는 여행, 한 번의 여행으로 행복도 함께 드립니다. 최소 일곱 쌍 이상 출발하는 상품, 서둘러 예약하세요. 전화주세요. 팔공팔 오이공 공삼공공 팔공팔 오이공 공삼공공.
고품격 정보주간지 피엔에스 제공 LA 오렌지 카운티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남가주 임페리얼 카운티 당국은 미 해병대 소속 엠브이 이십이 브이 오스프리 수송기가 멕시코 국경에서 약 삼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글라미스 마을 인근에 추락해 탑승자 다섯 명 중 네 명이 사망했다고 전했습니다. 미 해병대 당국도 추락 사실을 확인하며 소셜미디어에서 떠도는 소문과 달리 기내에는 핵물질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LA 헐리우드 지역에서 대낮 총격전이 벌어져 용의자 세 명이 체포되었습니다. 또 리버사이드 카운티 다운타운에서도 어젯밤 클럽 밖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두 명이 부상을 입는 등 거리 총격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를 포함한 미 서부 지역의 극심한 가뭄으로 할라피뇨 고추 생산에 차질이 빚어지면서 한인들도 즐겨 찾는 스리라차 소스 생산이 중단되었습니다. 제품 생산 정상화 구월 육일까지 신규 주문도 받지 않겠다는 소식에 사재기가 이어지는 등 스리라차 애호가들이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엘에이를 포함해 캘리포니아 주내 네 개 도시가 주민들의 소득에서 임대료가 차지하는 비중이 전국에서 가장 높다는 조사 결과입니다. 소득에서 임대료가 차지하는 비중 평균치는 이십오 퍼센트, 하지만 북가주 산호세는 소득의 사십팔 퍼센트가 집값으로 지출돼 가장 높게 나왔으며 엘에이는 사십오 퍼센트, 샌프란시스코는 사십 퍼센트 등 소득의 거의 절반을 집값으로 지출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치솟는 가솔린 값과 식비 등 물가의 고공행진으로 경제적 고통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성소수권자 인권을 위한 LA 프라이드 행사가 오는 십일일과 십이일 이틀간에 걸쳐 개최됩니다. 토요일 낮 한 시부터 LA 히스토리 파크에서 대규모 축제가 펼쳐지는 데 이어 다음날 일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헐리우드에서 LA 프라이드 퍼레이드가 열리게 되면서 주말 도로 통제에 따른 운전자들의 주의가 당부됩니다.
한글을 단 십 일 만에 가르치는 교재가 나왔습니다. 외국인들까지도 십 일 후에는 신문과 책을 줄줄 읽게 됩니다. 사랑하는 이세들에게 한국말을 꼭 가르칩시다. 그런데 필요한 영어를 즉석에서 들을 수 있는 영어 라디오도 나왔습니다. 항상 소지하고 다니다가 영어를 몰라 당황할 때 번호를 누르면 지금 필요한 영어가 나옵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지금 구입하시면 오십 불 상당 권마태 영어책 한 권도 무료로 드립니다. 한글 문제, 영어 문제 모두 해결합시다. 전화 이일삼 사팔공 천이백 번 웹사이트 팔이팔이 라디오 닷컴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미국의 주택 임대료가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맨하튼 지역 아파트 월세 중위가격이 처음으로 사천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통계한 이래 최고치입니다. 뉴욕 맨하탄 교통 혼잡 통행료 징수가 시작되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겠다는 뉴요커가 열 명 중 여섯 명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맨하튼 육십 가 남단 상업지구에 진입하는 운전자들에게 통행료를 부과하는 정책은 내년 시행이 예고된 상태입니다. 뉴저지주에서 오는 십오일까지 유틸리티 요금 납부 보조 프로그램에 신청한 주민들은 신청서가 처리되는 동안에는 미납 요금이 있어서 서비스가 중단되지 않는다는 소식입니다. 또 Universal Service Fund 프로그램의 경우 연간 최대 십만 오천구백구십육 달러를 버는 사 인 가족도 수혜 자격이 부여되는 등 이전보다 지원 대상이 확대되었습니다. 커져가는 북한의 핵실험 재개 우려 속에서 한동안 공석이던 주미대사 자리가 정식으로 채워집니다. 이수혁 전 대사 후임으로 조태용 신임 대사가 오는 십일일 워싱턴 디씨에 정식 부임합니다.
한국 케이티 정식 유통, 한국 무제한 인터넷 심카드, 이제 미국에서도 미리 준비해 가실 수 있습니다. 항공기 착륙 후 기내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으며 공항에서 따로 심카드 구매로 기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미 전국 이십여 개 대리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며 온라인에서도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서부지역 전화 이일삼 칠백 삼삼육육 번, 동부지역 칠일팔 육일구 칠천팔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미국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수출의 오분의 일을 담당하는 텍사스주 소재 터미널에서 화재가 발생해 가뜩이나 러시아산 가스 공급의 불확실성으로 심각한 유럽의 연료난이 더욱 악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화재에 따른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만일 복권에 당첨되면 누구에게도 당첨됐음을 말하지 않겠다는 설문조사 응답자가 팔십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들은 가족에게까지 당첨 사실을 말하지 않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정용품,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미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뉴스 앳 유에스케이엔 뉴스 닷컴이나 전화 이일삼 구팔육 이육이사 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